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무릎 손상 후 재활에 대한 파트입니다. 현대에 들어 여가시간 증가와 함께 스포츠의 참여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스포츠 참여율이 높아짐에 따라 스포츠 손상 환자들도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격렬한 스포츠의 경우 무릎 손상 비율이 높아집니다. 스포츠 무릎 손상 중에는 반월 연골판 파열과 인대 파열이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이 강의에서는 반월 연골판 파열에 의한 봉합술 후 재활에 대해 다룰 것입니다. 현대에는 환자들이 겁을 먹고 수동적인 재활을 했던 과거와 달리 능동적인 재활을 통해 빠른 일상생활 복귀를 원합니다. 따라서 수술 후 빠른 복귀를 위한 운동치료에 대한 관심과 수요도 더욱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재활의 트렌드도 수동적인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환자가 일상생활로 또 스포츠로 복귀하는 것을 도와야 합니다. 무릎 수술을 한 환자가 왔을 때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몰라 겁이 난다면, 이제 환자들이 일상생활로 언제 복귀할 수 있냐에 대한 답을 내리기가 어렵다면, 스포츠 복귀가 가능하냐 물었을 때 답을 내려주기가 힘들다면, 마지막으로 반월 연골판 파열 후 주의사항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께 적합한 강의가 될 것입니다. 목차는 크게 반월 연골판이 어떤 것인지 해부학을 알아보고 또 이러한 해부학적 구조물이 어떻게 손상되었는지 손상 기전을 파악합니다. 그 다음 어떠한 수술을 통해 회복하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수술 후 재활 기간에 따른 재활 운동에 대해 알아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손상 기전을 알기 위한 기초적인 무릎 해부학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반월 연골판입니다. 반월 연골판은 대퇴과와 경골의 고평부, 관절면 사이에 끼어있는 초승달 모양의 섬유연골성 구조물입니다. 반월 연골판은 체중 부하의 기능, 관절에 부하되는 외력 분산, 관절 연고 보호, 관절 안정성에 중요한 기능들을 합니다. 육안상 반월 연골판은 C 모양을 하고 있으며 관절면 3분의 1에서 2분의 1을 덮고 있습니다. 내외측 반월 연골판 변연부의 길이는 약 110mm입니다. 중심부로 갈수록 얇아지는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내측 반월 연골판은 외측보다 반경이 큰 C 모양이며 후각이 전각보다 넓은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내측 반월 연골판의 골성 부착부 외에 나머지 부분은 관절막과 심부의 내측 측부인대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관절막 부착 부위를 관상인대라고 하며 관상인대에 의해 경골 고평부에 단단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내측의 반월 연골판의 가동성은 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